안녕하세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 제가 점심 먹으려고 어느 식당을 갔었는데 그 옆 테이블에 계신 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어, 어쩔 수 없이 좀 듣게 됐습니다. 식당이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들리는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아마 등산을 다녀오신 듯 했고, 어, 사십 대, 오십 대, 어, 그 정도로 나이가 들어 보이는데 여자가 세 명, 남자가 한 명이었습니다. 처음엔 계속 영웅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이 들리는 거예요. 아, 사람 이름인가 보다 그랬는데 노래가 어쩌고 저쩌고 계속 그래요. 아, 아마 임영웅 씨 이야기 하나 보다. 네, 그렇게 짐작을 하고 식사를 하면서 저도 밥을 <laughs> 먹으면서 좀 엿들어 봤더니만 아마도 팬카페 회원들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나갈 때까지 계속 임영웅 씨 이야기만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집에 와서 이게 생각이 나서 팬카페 검색을 좀 해봤더니만 영웅시대라는 공식 카페가 있더라고요. 이게 이천십칠 년에 만들어졌는데 회원수가 무려 십구만 명이었습니다. 회원수 십구만 명, 진짜 대단한 거죠. 이분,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이천이십 년에 티비조선의 내일은 미스터 트롯 이 프로그램에서 일 등을 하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인 분이죠. 어, 이젠 뭐 트롯 남자 가수의 대명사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역량이 무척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를 차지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 그 이면에는 그간 이어져온 트롯이라는 이 장르의 흥망성쇠라는 그 흐름을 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 간 김에 책을 한 권 빌려왔습니다. 장유정 씨가 쓴 트로트가 무어냐고 물으신다면 <laughs> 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오늘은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간략하게 저자 소개부터 좀 하겠습니다. 장유정 씨는 대중음악사학자라고 스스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원래는 가수가 되고 싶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부족한 끼와 재능 때문에, 어, 저자 스스로의 자평입니다. 부족한 끼와 재능 때문에 진로를 바꿨다고 해요. 그게 바로 음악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었다라는 거고요. 이천삼 년에 박사학위 논문을 받습니다. 서울대학교 대학원, 어, 국어국문과에서 일제강점기 한국 대중가요 연구라는 제목으로 학위를 받게 되고요. 이후로 강사로 활동을 했겠죠. 근데 강의를 하면서도 원래 자신이 되고 싶었던 그 가수의 꿈을 버리질 못하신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강연과 라이브 공연을 함께 하는 렉처 콘서트, 그러니까 강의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강연도 하고 노래도 직접 부르시는 거죠. 또 음반도 내셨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장유정이 부르는 모던 조선 천구백삼십 년대 재즈송이라는 앨범을 냈고요. 또 이천이십 년에는 경성야행이라는 앨범도 냈습니다. 음악에 진심인 분이다. 네, 이걸 느낄 수가 있고요. 또 한국 대중가요사의 흐름 속에서 트로트가 어떻게 현재 위치를 점하게 됐는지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더라고요. 사실 트로트가 요즘처럼 애 어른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편견 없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게 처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예전엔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 같은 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책에 그 내용이 아주 자세히 나오는데요. 왜색가요라느니, 엔카를 이어받았다느니, 네, 그런 거죠. 이런 내용을 일부에 담고 있습니다. 일부 제목이 트로트는 왜 천대받게 되었나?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부로 넘어와서는 광복 이전과 이후의 트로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목을 보면 사회 변화와 함께한 트로트의 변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각 시대별로 트로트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는지를 기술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때는 남진과 나훈아의 대결이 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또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오면서 록 트로트와 재즈 트로트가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름이 좀 생소한데, 음, 쭉 읽어보니까 록 트로트는 트로트 고고라고도 부르고요. 송대관의 해뜰날, 네, 이게 대표적인 노래였다고 합니다. 또 재즈 트로트는 심수봉의 그때 그 사람, 네, 이게 대표적인 노래라고 해요. 자, 팔십 년대로 넘어오게 되는데 이때 트로트는 성인가요라고 불리게 됩니다. 어른들의 노래라는 거죠. 이때 젊은 애들은 어, 주로 발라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은 성인가요라고 불리는 트로트를 듣고 부르고 했다는 거죠. 이때 특이한 현상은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전성시대였다라는 거예요. 성인가요를 부르는 여성 가수들의 전성시대다. 대표적인 인물들이 김연자, 주현미, 심수봉, 그리고 문희옥, 네, 이런 가수들이었죠. 또 일본으로 건너가서 성공하는 가수들도 등장했습니다. 계은숙, 그리고 김연자, 이런 가수들이었죠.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로 들어오면 남자 트로트 사인방의 전성시대가 펼쳐지게 되죠. 현철, 송대관, 태진아, 설운도, 네, 이분들이었습니다.
이천 년대로 들어오면 트로트 가요가 굉장히 큰 변화를 겪게 되죠. 이 책의 십 장에서 다루는 내용인데 제가 가장 재밌게 읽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팔십 년대 이후로 트롯은 성인가요 대접을 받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름 자체가 성인가요로 불렸어요. 어른들의 노래였던 거예요. 자, 그럼 젊은 애들은 뭘 불렀냐, 뭘 들었냐. 젊은 친구들은 발라드를 좋아했고요. 팔십 년대 특히 그랬죠. 그리고 구십 년대 넘어와서는 서태지로 대표되는 음악을 들었습니다. 아, 머리에 떠오르는 노래들이 있죠. 근데 이천 년대 접어들면서 이 나이라는 기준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라고 저자는 지적합니다. 다시 말해서 남녀노소 모두가 트로트를 좋아하는 현상이 나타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런 배경하에서 이 책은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트로트 아이돌이 등장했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에 장윤정 씨가 어머나를 부릅니다. 어머나, 네, 이 노래, 어, 지금도 멜로디가 머릿속에서 막 맴도는데요. 아, 진짜 히트했던 노래죠. 이천 년대 초반의 가요계는 사실 젊은 층 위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발라드, 힙합, 그리고 아이돌 그룹의 음악이 대세였죠. 이때 나온 아이돌 그룹을 예로 들면 에이치오티, 에스이에스, 신화, 핑클, 지오디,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전부 다 이때 나왔었죠. 음, 그러니까 어른들은 들을 노래가 없다, 이렇게 푸념하던 시기이기도 했죠. 바로 이때 등장한 게 어머나였던 겁니다. 네. 이 노래 배경 숨겨진 이야기가 있던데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좀 짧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 노래는 원래는 주현미, 송대관, 그리고 엄정화 이런 가수들에게 먼저 갔었다고 해요. 근데 이 가수들이 전부 다 거절을 하니까 거치고 거쳐서 장윤정 씨에게 갔던 거죠. 장윤정 씨도 처음엔 이 노래 싫어했다고 합니다. 울었다고 해요. 이 노래 부르기 싫어서 사흘이나 울었다고 합니다. 왜냐? 원래는 이 노래가 무척 느린 템포의 노래였다고 해요. 그게 싫었던 거죠. 그리고 가사 내용을 보니까 좀 나이 든 가수가 부르면 좋을 법한, 네, 그렇게 느꼈다는 거죠. 그래서 장윤정 씨가 싫어했다는 겁니다. 근데 소속사에서 계속 이 노래를 부르라고 하니까 장윤정 씨도 나름의, 음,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투쟁을 했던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바를 좀 받아들여 달라라고 말을 했던 거죠. 그게 바로 템포를 빨리 바꿔서 부르고 싶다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어머나가 나오게 됐다는 건데 결과는 대박이었죠. 진짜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됐습니다. 메가 히트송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가수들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젊은 가수들이 트롯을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왜? 인기가 있으니까. 또 왜? <laughs> 돈이 되니까. 당연한 거죠. 박현빈이라는 가수가 나와서 빠라빠라 그리고 곤드레 만드레를 불렀고요. 홍진영 씨가 나와서 사랑의 배터리를 불렀습니다. 또 아이돌 그룹의 멤버들도 트로트 가요를 부르기 시작하죠. 대표적인 가수가 빅뱅의 대성이었습니다. 날 봐요 귀순 그리고 대박이야 이런 노래를 불러서 히트를 시켰죠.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또 한 번의 큰 반전이 일어나게 되죠. 이천십구 년에 두 가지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엠비씨의 놀면 뭐하니, 그리고 두 번째는 티비조선의 미스 트롯, 이렇게 두 가지였습니다. 먼저 놀면 뭐하니, 여기서 유재석 씨가 유산슬이라는 부캐로 등장해서 트로트 가요를 불렀죠. 두 곡이었습니다. 합정역 오 번 출구 그리고 사랑의 재개발. 둘 다 엄청 히트했죠. 유재석이니까 뭐 그 정도 성공하지 않겠나. 네, 이 말도 맞아요. 근데 당시 트롯 열풍이라는 게 워낙에 컸었고 그 바람을 유재석도 얻어 탄 것이다. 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미스 트롯이었습니다. 진짜 획기적이었죠. 종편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십팔 점 일 퍼센트였더라고요. 여기선 송가인이라는 아주 걸출한 스타가 탄생하게 됐던 거고요. 저자는 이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미스 트롯 이 프로그램이 심상치 않은 트로트 열풍의 신호탄이었다, 이렇게 평가하더라고요. 이어서 나온 게 미스터 트롯이었죠. 이천이십 년에 나옵니다. 당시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시국이었죠. 전부 다 집에만 있었습니다. 답답하죠. 사람들은 집에서 방송을 보고 유튜브를 시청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면서 미스터 트롯을 봤던 거고 점차 점차 참가자들에게 푹 빠져들기 시작했던 것이고 임영웅의 탄생을 모두 함께 지켜봤던 거죠. 자, 임영웅 씨는 원래는 이천십육 년에 어, 팔월 달에 디지털 싱글, 어, 미워요라는 제목의 노래를 부르면서 데뷔를 했다고 해요. 근데 대중적인 인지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았었고요. 어, 실질적으로 대중적인 스타가 된 거는 바로 이 미스터 트롯 덕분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앞서 말했지만 가수 임영웅의 탄생, 이건 물론 개인적인 역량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 이건 전제로 깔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에 덧붙여서 그 이면에는 사회 변화와 함께한 트로트의 변모가 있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그냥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뚝 떨어진 건 아니었다 라는 거죠.
저자는 영화 복면달호를 이야기합니다. 이천칠 년에 차태현 씨가 주연했던 영화였는데 어, 원래는 록 가수였죠. 락 음악을 하던 가수였습니다. 근데 어찌어찌 하다가 트로트 노래를 불러야 됐는데 이게 쪽팔렸던 거죠. 그래서 복면을 쓰고 무대에 <laughs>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너무 인기를 얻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 복면을 벗어 던지고 맨 얼굴로 무대로 올라간다. 이게 영화의 결말인데 그렇게 트로트 전성시대가 온 겁니다. 네, 이 영화가 보여준 게 바로 이 트로트의 흥망성쇠가 아닌가, <laughs> 네, 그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트로트의 전성시대는 그냥 온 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외색 논쟁과 뽕짝 논쟁 등이 있었지만 그 와중에도 가수들은 이 노래를 계속 불렀고 그 결과 현재 위상을 가지게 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음악이라는 게 이렇게 결국은 취향대로 듣는 거잖아요. 꼴리는 대로 듣는 거예요. 그게 음악인 겁니다. 근데 트로트가 그 가면을 벗고 대중들과 만나는 데는 이렇게 시간이 꽤 오래 걸린 것이다. 이게 안타깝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저자는 이 책의 끝머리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충분히 공감하게 되고요. 그리고 현재 트로트가 이만큼 올라온 데는 지난 시절 트로트를 열심히 부른 가수들의 노력 덕분이었구나라는 점도 이 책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